안녕하세요. 농부 이입니다. 오늘은 맑은 날 비닐하우스 공사 현장에 왔습니다.
흉터 저것만 비닐하우스
현재 위쪽에 비닐하우스 삼 동을 세우고 있고 아래쪽에는 체류형 쉼터를 계획 중입니다.
지금 비닐하우스 세 개를 세 개 합쳐서 약간 부평 크기에 시공을 하고 있고요.
지금부터는 우리 텃밭의 변화를 담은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봄에는 어떤 작물을 심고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약간 뼈대만 붙이고 이거
여름에는 작물이 어떻게 성장하는지 적절한 관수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을에는 수확의 기쁨과 보관법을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겨울에도 텃밭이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지 계절별 관리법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이제 되면은 이제 여기에다가는 생계형 체류 쉼터 같은 좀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고 이제 그 주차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해 놓으려고 합니다.
재활용 소재로 만든 가드닝 아이디어를 소개하고 텃밭을 꾸미는 창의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텃밭의 조화를 위한 설계 아이디어도 함께 나눌 예정입니다. 다양한 채소와 허브의 재배법을 소개하며 식물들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을 마무리하며 앞으로의 계획과 함께 여러분과 함께할 다음 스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